성지전문방송 Bibleland 티비입니다. 이번 주제는 도단입니다. 쪽으로 가는 육십 번 도로를 타고 올라가고 있습니다. 텔 도단이 보이고 있습니다. 텔 도단입니다. 도단은 요셉이 형제들을 만나러 갔다가 팔려간 곳입니다. 또 이것은 엘리사가 아람 군대에 의해서 포위되었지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그 아람 군대를 사마리아 성까지 끌고 갔던 사건이 일어났던 곳입니다. 이 도단은 텔 도단이라고 하는 이 장소로 확인되었습니다. 아, 이곳은 이미 오래전에 발굴을 통해서 성경시대의 유적이 확인되었습니다. 아, 이곳은 므낫세 지파의 영토였는데, 아, 주위를 쭉 둘러보면 도단 평원이라고 하는 넓은 평원이 있으며 교통로가 지나가는 중요한 위치에 있습니다. 텔 도단에는 신석기 시대부터 헬라 시대까지의 유적이 발굴되었습니다. 이곳에서는 청동기 시대의 요새와 도시 유적이 발견되어 이곳이 행정 중심지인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. 십자군 시대의 탑도 발굴이 되었습니다. 이곳은 고대로부터 교통로가 지나가는 곳에 있었습니다. 오랜만에 다시 이곳을 답사했더니 예전과는 많이 달라져 있었습니다. 예전보다 올리브나무가 많이 심기어졌고 또 올리브나무들은 그 사이에 많이 자랐습니다. 텔 도단을 답사하고 내려오는데 입구 쪽에 주택이 있었습니다. 조금 낡아 보여서 사람이 살지 않는 것 같아서 그 집 뜰 안으로 내려왔는데 갑자기 자동차 한 대가 들어왔습니다. 그 집의 주인이었습니다. 그래서 미안하다고 얘기하고 서로 인사를 나누고 제가 사는 집이냐고 물어봤더니 이 아랍인이 자신의 집이라고 소개를 했습니다.
My name Hamoudi. This is home.
그리고 서로 인사하면서 헤어진 추억이 있는 곳입니다. 텔 도단 아래에는 오래된 양수장이 있었던 건물이 있어 들어가 보았습니다. 이곳은 물이 많은 지역이었습니다. 그래서 오래된 물 웅덩이가 여러 개가 있습니다. 이곳은 요셉이 팔려가기 전에 구덩이에 던져져서 갇혔던 곳입니다. 물 웅덩이였습니다. 이 웅덩이를 보면서 요셉이 팔려가기 전에 갇혀 있었던 구덩이를 생각했습니다.